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본계정으로 접속을 했습니다. 인증 메일이 안 온다고 문의를 넣어두니까 이메일을 바꿔주시더라고요. 어, 그냥 이메일을 바꿔서 해결을 했다. 그래서 오랜만에 본계정으로 접속을 했는데 일단 브롤패스 먼저 질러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스킨을 안 주고 블링을 그냥 주는구나. 스킨 하나를 구매할. 이게 낫긴 하다. 일단 블링 받아주고, 오늘은 그러면 블링 육천이백 개 모았으니까 또 어, 연계된 지 언제 됐다고 금방 또 모았네. 스킨을 하나 구매해볼까요? 예, 이거 공짜 스킨. 따지고 보면 공짜는 아니긴 한데 블링으로 사니까 왠지 모르게 공짜인 느낌이 있어. <laughs> 자, 아무튼 뭐 살까? 어, 영혼기사 프랭크. 이거 조금 땡기긴 하는데 어, 이거 사고 싶긴 했었어. 오, 이걸로 갈까? 한번, 한번 보기만 하자. 어. 옷가게에서도 옷은 한번 입어볼 수 있으니까. 야, 멋있긴 하네. 아, 이게 제일 멋있네. 야, 씨. 안 되겠다. 이거 사야겠다. 이렇게 질러줍시다. 아이, 뭐 블링은 뭐 시간 지나면 또 채워지니까. 여운기사 프랭크. 야, 핀까지 주고 좋다. 어, 오케이, 오늘은 재해기사 프랭크로 게임을 돌려보겠습니다. 칼 멋있긴 합니다 지금. 이거 일단 벽으로 붙어준 다음에 이쪽으로 붙어가지고 딱! 딱 잡아주고 잡아주고 길 뚫었어, 길 뚫었어. 공 가져와야지. 아니 니타야, 공을 공을 뭐하냐? 아, 아씨. 지금 딱 나이스. 야, 프랭크 캐리. 야, 시원하죠 이거는. 이거는 게임 끝난 다음에 하이라이트로 무조건 나온다. 잡고 잡고 잡고. 야, 좋았습니다. 하이라이트 과연? 아, 역시 나 나오는구만. 아, 이 플레이가 더 어, 이제 나왔던 이유는 나도 모르겠다. 오! 스타 플레이어 뺏겼네? 육 킬 일 대 대 오 킬 영 대. 데미지 딜량 내가 더, 더 높고. 와, 이 기준이 뭐지? 아, 내 스타 플레이어. 아, 때리지 마. 달리고 그냥 가젯으로 먹어. 이게 맞다. 어, 오케이 오케이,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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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어, 이러면 좀 할만한데? 센터 먹고 큐브 여섯 개 챙겨주고. 좋아요. 일곱 개 먹고.
어우, 좋아요. 이러면은 칼질 그냥 시원하게 할 수 있겠는데? 서지 한 방에 터뜨려야 돼요, 이거. 잘 숨어가지고. 계속 들어와라, 들어와라. 오케이. 어디 있을까? <laughs> 그렇지. 어, 서지가 점프 뛸 시간을 주지 마. 그냥 한 방에 터뜨려버려. 지금 체력 만 사천에 강력한 샌드백입니다. 진짜 어지간해서는 안 죽어요, 이거. 그냥 맞아줘, 그냥 맞아줘. 너 이 자식이, 너 이 자식이, 너 이 자식이 당황했지. 어, 이거 뭐야 하고. 로봇 그냥 부숴버려. 내 앞에서는 그냥 장난감 로봇이요. 일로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어, 잠깐만. 어우, 씨. 야, 팔천구백 데미지. 맞아. 지금 바로 못 죽이면 체력 바로 회복하죠, 이거. 오케이. 센터 들어와주고 무빙 쳐주면서. 아, 안 돼. 이건 아니다. 이건 아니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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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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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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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너네 방금 다 죽였어야 됐다. 바로 체력 회복했다. 아, 근데 은근 잘 녹는다. 나, 진짜 왜 이렇게 잘 녹냐? 체력 완전 돼지인데? <laughs> 살살 녹네. 어, 왜 이렇게 잘 녹지? 지금이니 딱 걸렸고. <laughs> 망치질 아니지, 망치질 아니지. 칼질 두 번에 죽어버리는. 일로 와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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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어이, 잠깐만. 어, 아, 바보. 와, 진짜 개 못했다 방금 진짜 나나. 아, 아, 이거를 이렇게 못한다고? 어, 지금이야. 지금 잡아야 돼. 나이스. 아, 다행이다. 와, 씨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이거, 이걸 다 딸 뻔했네. 어, 다행입니다 진짜. 아, 벌써 스트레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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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기다려봐. 체력 회복해주면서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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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, 뭐야, 뒷무빙. 앞무빙. 아, 잠깐. 야, 잠깐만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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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타임, 타임. 회복, 회복, 회복 좀, 회복 좀, 회복 좀. 아, 씨, 큰일 났다. 하지만 지금이야. 아이씨, 개 같은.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, 아, 하기 싫어. 아, 저 발리 저거 씨, 눈도 하나밖에 없는 주제. 왜 이렇게 짜증나냐?
이 자식아, 이씨, 이때를 기다렸다, 이씨, 나쁜 자식 그냥. 와, 근데 제키 어떻게 이기냐, 근데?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, 회복 못하게 막아주고. 오케이. 오케이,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그거를 갚아줘야 된다. 오케이. 하하, 호호. <laughs> 보니가 복수했다. 아, 씨. 내 제이기사 프랭크가 발리에게 어? 철저, 철저히 농락당한, 농락당하며 죽었던 그 수모를 갚아줬다. 맞딜 한번 하자. 아이씨, 내 가재. 뭐하냐, 얘? 어? <laughs> 망치 쪽으로, <laughs> 아 뭐래, 주먹 쪽으로 갈 게 뻔하죠. 오케이. 망치 따. 오, 잠깐만. 이게, 어, 잠깐만. 가죽도 빗나갔어. 어? 어, 근데 프랭크 왜 이렇게 단단함? <laughs> 체력이 안 타는데? <laughs> 뭐지? 어, 프랭크 왜 이렇게 단단함? 야, 궁도 못 맞추고 가죽도 못 맞췄는데 이기냐? 일로와. 어디 이렇게 열심히 도망가. 안 돼. 아, 이거죠. 이거죠. 완벽한 승리. 어, 그냥 프랭크에게 이 흠집조차 못 내는, 흠집 정도 내긴 했는데 아무튼 압도적인 승리죠. 이게 제일기사 프랭크다. 제일기사 프랭크 맞냐 이름이?
Nope.
아, 영혼기사 프랭크구나. 제일기사는 이거 뭐지? 제일기사는 롤스킨 이름이었나? <laughs> 아무튼 아, 영혼, 영혼기사구나. 자, 아무튼 오케이, 오늘 좋았다. 끝.